여러분 반갑습니다. 투자왕 김투자입니다. 오늘은 2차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다들 2차전지 아직 가늠이 잘 안 가시죠? 그래서 저 김투자가 여러분들에게 그날의 주요 시황이나 정보 또는 매매기법 등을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 도움이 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시장의 전체 흐름을 파악하고 싶다, 혹은 좋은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아니면 나는 투자가 너무 어려워서 투자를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연락 주시면 2주 동안 주요 시황이나 뉴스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오늘 2차전지 그리고 이 리튬 관련해서 몇 가지만 슬쩍 봐볼게요. 우선 그 전에 장마감 현황부터 좀 봐볼게요. 지금 현재 코스피는 이틀 연속으로 하락 마감을 했는데 지금 현재 2400선이 붕괴됐었죠. 지금 개인과 이 외국인은 순매수세에 있지만 이 기관은 순매도세에 있다. 이 외국인이 들어서면 사실 붕괴되기가 마이너스가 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왜 그럴까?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800선이 한참 붕괴가 됐죠. 한참 붕괴가 됐고 개인과 외국인이 빠져나가 있고 이 기관만이 들어서면서 순매수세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미 국채금리 10년물이 지금 현재 4.9%대로 진짜 16년 만에 이례적인 가격을 보여줬어요. 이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와중에 그 연준의 파월 의장이 금리 인상을 일시적으로 중단한다고 하니 사실 이 수치는 살짝 내려갈 것 같고, 지금 현재 2차전지의 대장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살짝 거래량도 솔직히 좀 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오고 있고 약간 지금 현재 다들 관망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현재 올해 3분기 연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1조 9천억, 1조 9천억, 영업이익이 657억 이렇게 발표가 이렇게 잠정적으로 집계가 됐는데, 이 지난 13일 장 마감 후 공시가 됐었죠. 그래서 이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16.7% 늘었으나 영업이익은 반토막도 아니고 68.9%로 예상치를 밑돌았어요. 그리고 이 에코프로비엠 역시 지금 현재 매출액이 1조 8천억, 그 영업이익이 459억이에요. 이 3분기 잠정 실적을 얘네도 발표를 했는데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얘도 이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15.4%가 증가를 해줬어요. 증가를 해줬지만 이 영업이익 자체는 67.6%로 감소한 수치라고 해요. 이 영업이익 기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컨센서스가 1039억이었어요. 1000억대였는데 현재 이 50%보다 훨씬 감소한 459억 원에 발표가 됐죠.
지금 에코프로 HN 역시 전년도기 대비 감익을 좀 기록을 했는데, 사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이 둘 다 결국에는 이 리튬을 비싼 가격에 샀는데 현재 이 리튬 가격이 작년 말 대비 무려 66.6%나 떨어졌다고 해요. 한마디로 비싸게 사놓은 연료를 활용했으니까 당연히 실적이 악화가 된 거죠. 왜냐? 여기서 샀는데 지금 점점 떨어진 가격, 여기서 점점 배터리를 만들어서 수출을 하고 있으니 당연히 이 적자가 나올 수밖에 없죠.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4분기 실적 발표 이때까지는 사실 쳐다보지 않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도 관망을 하셔야 되냐. 왜요? 지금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5.89% 그리고 2.51% 하락한 상태로 마감을 했어요. 그만큼 지금 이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굉장히 장이 안 좋아요. 지금 여러분들 괜히 개입했다가 괜히 물리지 마시고 이 4분기 때 이때 터닝포인트를 여러분은 지켜보셔야 해요. 혹시라도 이차전지 관련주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하루빨리 대응을 해야 돼요. 혹시라도 여기에 물려있는 분들조차서 얼른 대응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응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2주 동안 주요 시황이나 정보방 입장하셔서 정보도 받아가시고 대응도 받아가셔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사진 하나 갖고 왔는데 이게 리튬 가격 추이예요. 추이. 우리가 지금 한 이때 사서 지금 점진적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다 이거죠. 내려가고 있다 이거고, 이제 이차전지 전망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 애들이 이 리튬이 한창 비쌀 때 사가지고 지금 현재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미끄럼틀을 타고 있죠. 지금 현재 전기차의 시장이 굉장히 성장세도 미미해요. 특히 테슬라, 심지어 리튬 가격이 떨어졌어요. 이유가 뭐냐? 네, 뭐 공급 과잉이죠. 공급 과잉. 공급 과잉이고, 이 공급 과잉, 결국 이 코로나의 어머님 되시는 이 나라 중국, 이 중국 공장에서 리튬을 미친 듯이 뽑아내고 수요가 그걸 따라주질 않으니까 당연히 가격은 점점 낮아지는 거죠. 낮아지는 건데, 지금 현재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1, 2분기 때 왜 실적이 저조했을까요? 얘네도 결국에는 재고가 넘쳐나서 그래요. 재고가 넘쳐나고 이게 많이 만들면 뭐예요? 이 수요가 별로 없으니까 당연히 이 재고 때문에 이 실적이 당연히 굉장히 안 좋게 부진하게 발표가 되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 또한 지금 재고 감산 개선 중이라고 하죠. 즉 이 리튬 공장 자체도 이 재고 감산을 목표로 좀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리튬이 현재는 좀 비싸게 산 리튬으로 배터리를 만들어서 현재 많이 하락한 가격에 팔고 있어요. 즉 여기서 사면 뭐해? 여기서 지금 이 가격대에서 배터리를 팔고 있는데 당연히 적자가 날 수밖에 없지 라는 말씀인데, 이제 하지만 반대로 2차전지의 수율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지금 하락한 리튬의 가격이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지금 여기서 산 리튬 가격으로 이 배터리를 만들면 배터리 판매를 해요. 여기서 만약에 배터리를 만들어요. 근데 만약에 점점 내려가요, 이 가격이. 우리는 여기서 배터리 만들었을 때 여기서 만약에 팔게 되면 결국에는 수율이 더 안 좋아요. 하지만 저는 리튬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고? 이 중국 땅이 커요. 근데 리튬 생산은 한정적이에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자원 자체가 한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이 앞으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면 결국에는 공급량이 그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이 리튬이 귀해지고 비싸지겠죠. 설상가상 공급이 현저히 많은 상태라고 한들 언젠간 그 한계치가 와요. 이 자원이 무제한일 수가 없죠. 그리고 얘네들도 이 재고 조정을 해야 열심히 리튬을 생산한 만큼 그만큼의 이율이 남아야지, 만약에 얘네가 적자면 더 이상 생산을 안 하겠죠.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혹시라도 2차전지 관련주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하루빨리 대응을 하시길 바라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2주 동안 무료 시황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정보도 받아가시고 이 대응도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자, 망설이면 늦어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올해 초부터 꾸준히 내려가고 있어요. 이때 좀 반등을 해주나 점차 반등을 해주나 싶었지만 결국에는 또 내려가면서 현재는 이 6월 달에 비해서 거의 반토막이 났죠. 반토막이 났고 이제 앞으로 4분기 기점으로 이 리튬 가격이 올라가냐 혹은 내려가냐, 내려가냐 올라가냐, 이 갈림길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사실 올라가야지 에코프로 자체도 괜찮을 것 같고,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고점을 찍고 점점 미끄럼틀을 타면서 내려가고 있어요. 둘 다 공통점이 이 7월 26일 이때 고점을 찍고 이때 아마 개미털기를 한 것 같아요. 이때 개미털기를 하고 점점 내려가고 있죠. 사실 이쪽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대응이 다 가능해요. 대응이 다 가능한데 여러분이 혼자서 그 방법을 모르시고 계시는 거죠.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쪽까지만 안 내려와도 무난해요. 이쪽까지만 안 내려와도 되게 무난하고, 만약에 이 선이 뚫린다 그러면 점차 점차 계속 내려갈 것으로 보이고, 지금 현재 여기 이 RSI 지표 보시면 지금 굉장히 이 중심, 이 중립 위로 올라간 적이 거의 드물죠. 이 9월 달부터 지금 현재 한 달 반가량 계속 이 아래에서 맴돌고 있어요. 지금 현재 관망세가 되게 크다. 심지어 거래량도 안 터져요, 오늘. 거래량도 안 터지고 있고, 사실 제가 봤을 때도 지금은 2차전지에 개입할 시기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언제? 4분기. 이 4분기 때가 결국에는 우리한테는 이 2차전지 진입할 그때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잠시만요.
입이 말라가지고. 아무튼 여러분들은 4분기 이전에는 차라리 이 에코프로 말고 AI나 이 반도체를 좀 더 공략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2차전지는 4분기, 올해 연말부터 아마 내년 1분기 때까지 그때 아마 반환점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반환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저는 이때 이 선 있죠. 여기를 전 중심으로 봤어요. 하지만 지금 중심선 지금 뚫렸죠. 너무 크게 뚫렸어요. 지금 너무 크게 뚫렸고, 이제 2차적으로 이 아래 이 선이 뚫리냐 마냐가 문제 관건인데, 혹시라도 만약에 이 선이 뚫린다 그러면 진짜로 큰 하락을 볼 수 있어요. 지금 아직은 여기서 버텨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를 맞고 반등한다, 그때는 매수를 노려볼 타이밍이기도 하죠. 하지만 올해 안에는 이 가격대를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이고, 뭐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도 잠깐 보면 7월 26일에 고점 찍고 점점 내려가고 있죠. 사실 패턴상 보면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보여요. 폴링 웨지라고 하죠. 점점 낮아지다가 쭉 반등할 모습을 보여주는데, 과연 이 세력이 개입을 할지 아니면 큰 리튬이나 2차전지에 호재가 뜨일지 그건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2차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핵심적으로 이 오늘의 주제에 대한 정보만 뽑아드리니까 한눈에 보기도 쉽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고 싶은데 경제를 알아볼 시간이 없다, 나는 투자가 어렵다, 지금 손해만 좀 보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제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사실 이 투자라는 게 지금 당장이 아닌 앞으로의 미래를 예상하면서, 이 예상을 하면서 투자를 해야 돼요. 이거를 보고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것만 보고 투자를 하셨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투자가 아닌 투기를 하신 거예요. 투기. 이 투기, 위험한 투기를 하신 거고, 저를 만남으로써 이 투기 자체는 정말 피했으면 좋겠고, 오늘 사실 이 두 가지 말고도 알려드릴 게 엄청 많거든요. 뭐 반도체라든지 AI라든지, 뭐 하다못해 뭐 방산주, 그리고 또 요즘 또 핫한 원유, 뭐 이런 거 알려드릴 거 너무 많은데 분량이 너무 길어져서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정보방 오시면 이와 같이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섹터, 주요 전체 시장의 흐름을 다 파악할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해요. 그러니까 편하게 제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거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2주 동안 보다 더 많은 정보들을 관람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 밖에 다른 주제를 영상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는 센스인 거 아시죠? 네, 이상 투자왕 김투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좀 이게 입이 좀 말라가지고 좀 말을 좀 많이 절었네요. 그래도 이쁘게 좀 봐주세요. 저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